그럼 만약에 지금 이사 생각이 있으시다고 했는데 이사를 간다면 어느 지역이 좋을까요?
예. 지금 방향?
네.
방향을 봐야 되나?
음,
동쪽하고 서쪽이 방향을 만약에 이사를 간다 그러면은 동쪽하고 서쪽이 가장 좋아요.
네.
음,
동쪽하고 어디요?
올해는 해 바뀌면은 또 이것도 바뀌어요. 해 바뀌기 전에 이제 얘기를 하, 이사를 한다고 생각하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만약에 올해 이사를 한다 그러면은 동쪽이나 서쪽이 괜찮고 아니면 동서 방향,
네. 네.
예, 그쪽이 좋아요. 근데 해가 넘어가면은 이게 또 바뀌어요. 그러면 그때 가서 다시 봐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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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예, 그리고 이 부분은 다 명들이 짧아가지고
아, 네? <laughs> 그럼 몇 살까지예요?
금전이 새 맨날. 뭘 새가 없어.
나. <laughs>
뭘 새가 없어. 다 빠져나가.
네, 맞아요.
필히 오세요. <laughs> 이거는 방송을 떠나서, 예?
그것도 풀어주면 좀 되는 건가요? 네.
이거는 방송을 떠나서 꼭 오세요.
이것도 풀어지면 괜찮은 건가요?
네, 네.
당연히 다 풀어야죠. 이 칠성줄 잡으면서 그걸 명을 이어주는 건데, 이
아,
음,
칠성님 역할이 이 명을 이어주는 그 명을 담당하는 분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분한테 명을 올리는 거예요.
음,
이렇게 되면 내가 아까 명하고 돈하고 연관이 있다 그랬잖아요.
음,
그러면은 명을 살려고 그러니까 돈이 깨진다고.
이거 찾아 꺼내.
음.
근데 돈을 잡자니 이게 짧아지고.
명이 깨지고. 음,
이게 지금 그런 아까 얘기했던 그 경우예요.
음. 더 궁금하신 건 없으신가요?
에, 지금 제가 다음에 꼭 찾아뵈서 그때 같이 다시 얘기 말씀드릴게요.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정신이 없죠? <laughs>
네. 잘 안 들리고 그래서.
예. 정신이 없어서 지금 무슨 말, 말 하는지 잘 모를 거야. 근데 언, 언, 여기 언니네는 꼭 공 들이셔야 돼. 무조건 불길을 잡아야 돼.
음,
이 조상에서 많이 치고 들어오는 사주들이야.
음.
조상이 굉장히 많이 감기는 사주들이라 이 말이야.
네.
그래서 이 조상이 술을 먹거나 그러면 내 정신 네 정신이 아닐 때가 있어.
네.
그거를 잡아줘야 된다고.
네.
조상, 조상 불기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오니까 그걸 잡아줘야 된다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 예약해야 되나요?
예.
갈 때? 아,
오시기 전에 한번 연락 주세요. 예, 예.
네. 전화번호 물어봐서 연락드릴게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찾아뵐게요.
<laughs> 예.
<laughs>
어우, 대단한 사주의 분들이 오셨네.
아우, 높, 이렇게 높, 높은 사주는 높게 풀어먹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뭐 아니면 도가 돼버려요.
음,
그러니까 관리를 굉장히 철저하게 잘해야죠. 그리고 이 부부가 깨지지 않고 살아남으려면 이 아이를 관을 씌워줄 수 있, 관을 씌워줘야 돼.
음.
총칼자는 총칼을 차는 직업을 가져야 이 액땜을 이 아이가 다 해요.
총, 총칼, 총칼이요?
총액땜을.
그냥 뭐 관공서 직원이 아니라 꼭 경찰이나 군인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나랏밥을 먹는 사주가 태어났기 때문에 나랏밥을 먹여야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 부부가 그때까지 어떻게 키우느냐가 관건이야.
어,
어떻게 보면.
음,
그러니까 그 안에 우리가 잡아준 그 역할은 우리가 잡아주는 거고, 이 아이는 마지막에 훗날 그 관을 쓰고 이 액땜을 이제 여기다 다 떠넘기는 거지.
네. 음,
이것도 순서가 있어요. 이 아이가 내공, 내공을 쌓아야 되잖아요. 그동안에 엄마가 어떻게 키우고 어떻게 케어하고 이게 있단 말이야. 근데 두 분의 사주의 그 액난 때문에 이 아이가 막힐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그 이 아이를 따로 분리를 해줘야 돼. 이럴 때는. 그리고 이 자손도 마찬가지로 부, 두 부모를 섬길 수가 없어. 그러면 한 부모가 떨어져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무늬만 부부로 살던가 안 그러면은 하, 이혼을 해야 돼. 근데 그건 안 되잖아 또. 둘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 어떻게 이혼하라 그래요. 그건 안 되기 때문에 대신에 그래서 천주교로 따지면 아까 얘기했듯이 대모라 그래요.
음,
그러니까 그 역할을 저희가 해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 부부를 이제 이, 이 자손을 자꾸 이제 공을 들여줘서 자꾸 쌓아놓는 거죠.
음,
그리고 공을 계속 들이게 되면은 아마 이 새는 게 좀 덜할 거예요.
음.
금전 새는 게.
그러면은, 음, 굿을 여러 번 해야 되는 사람인 거예요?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에요.
어.
굿을 막 여러 번 한다고 좋은 건 아니에요. 그런 건 아니고 이제 한 번을 하던 두 번을 하던 내 정성이거든요, 사실상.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초를 키면서 발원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아,
그리고 딱 내가 운, 운이 들어오는 시기, 지금 운도 같이 들어왔어요. 이분은 대운이에요, 이게.
음,
운도 같이 들어왔고 이제, 이제 여자분한테 대운이 들어온 거예요. 이분은 밑에 저기 예, 남편은 이제 대주라 그러는데 대주님은 이제 세운이 들어온 거고, 작은 운이라 그래요.
남편분?
그거를 세운이 들어온 거고, 이제 기주님은 대운이 들어온 거고, 이 운을 어떻게 응용하냐에 따라 틀리겠죠. 예.
음,
끝?
어. 그러면은 이분들은 해야 되는 굿이 천도제인 거예요?
아니요. 운맞이를 하면서 천도를 해야죠.
운맞이하면서 천도가 같이 가능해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
오.
이제 운맞이 하면서 이제 조상님 이제 천도를 같이 하, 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줘야 돼요.
음.
그런 다음에 이 불도를 잡아줘야 돼요.
음.
이거는 꼭 필히 이분 해줘야 돼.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예. 이제 끝난 건가요?
네.